안녕하세요. 빚값 메튜브의 빚값입니다. 2020년 12월 31일 테스트 서버가 오픈됨에 따라 이번 겨울 업데이트의 추가적인 소식들이 잇따라 공개되었는데요. 출시를 앞두고 있는 신규 직업 카인에 대한 새로운 정보와 겨울 업데이트 네오에 추가되는 신규 이벤트, 그리고 변화를 맞게 될 여러 시스템 변경점까지 다양한 소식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빚값 메튜브와 함께 이번 겨울 업데이트 두 번째 소식 어떤 것들이 있는지 같이 알아볼까요? 2020년 12월 테스트 서버 소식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이번 테스트 서버 소식은 크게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첫째, 이번 겨울 업데이트의 신규 콘텐츠 추가. 둘째, 출시를 앞둔 신규 직업 카인의 변경점 적용. 셋째, 각종 오류 개선 및 시스템 개편. 먼저 새롭게 추가되는 이번 이벤트의 신규 콘텐츠에 대해서 알아보죠. 2021년 1월 7일부터 1월 27일까지 21일간 르네의 마법 오르골이 시작됩니다. 기존의 레벨 범위 몬스터를 사냥하고 네오코인을 획득할 수 있었던 르네의 마법 구슬과 마찬가지로 레벨 범위 몬스터를 사냥해 네오코어를 수급하는, 즉 코인을 수급하는 방식이 바뀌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몬스터를 처치할 때마다 오르골이 에르다를 흡수하고 코인 1개를 드롭하며 10개가 모이게 되면 연주를 시작해 피버 타임이 시작되는데, 한 마리당 3개씩 20마리, 최대 60개의 네오코어가 확정 드롭됩니다. 기존에 진행되었던 르네의 네오 구슬에 비해 피버 타임 동안 최대 획득 가능한 네오코어의 수량이 증가하여 코인 수급이 더 빨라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네오젬을 수급할 수 있었던 미니게임 원카드가 끝이 나고 2021년 1월 7일부터 1월 27일까지 21일간 미니게임 배틀리버스가 시작됩니다. 1대1로 진행되는 배틀리버스는 보드게임 오델로로서 더 많은 돌을 점령하여 높은 점수를 얻으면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승패 여부에 따라 네오젬을 차등 지급하며 게임 진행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기존 원카드 때보다 네오젬을 더 빨리 수급할 수 있어요. 다음, 2021년 1월 7일부터 2월 24일까지 49일간 미니게임 높이높이 네오캐슬이 추가됩니다. 아래층과의 차이만큼 떨어져 나가는 구조물을 계속해서 쌓아나가는 것이 목표인 게임인데 높게 쌓일수록 더 높은 점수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높게 쌓기 위해선 아래층과 똑같은 지점에 멈추는 퍼펙트가 높아야 하기 때문에 꽤나 높은 집중력이 필요해요. 하지만 진행시간에 비해 보상 효율이 좋지 않기 때문에 혼자 할 수 있다는 장점을 제외하면 배틀리버스를 통해 네오젬을 수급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 두 번째 신규 직업 카인에 대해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카인은 대충 이런 캐릭터다 하는 것만 짚어볼게요. 1월 7일 신규 출시되는 카인은 카이저, 엔젤릭 버스터, 카데나와 같은 노바 직업군으로 주스탯 덱스를 사용하는 궁수입니다. 노바 종족 중에서도 악의 힘을 근원으로 사용하는 블랙노바로서 마룡 사티라스의 힘을 부여받았다는 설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캐릭터의 성능을 살펴보면 직업 고유 전용 무기인 브레스 슈터를 사용하고 있으며 자체 버프로 풀공속이 가능하고 기본 스탠스 50%에 특정 스킬을 사용했을 때 조건부 100% 스탠스, 최종 데미지를 증가시켜주는 패시브 스킬이 많기 때문에 데미지도 준수해 기본 성능이 준수한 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또한 다크 사이트를 적용받으며 네 방향으로 이동 가능한 스킬, 또 35초 쿨 타임에 3.4초짜리 무적기 등 util도 뛰어난 편입니다. 또 카인의 특징들을 살펴보면 Malice라는 게이지 시스템이 적용되며 이 Malice는 특정 스킬을 강화하는 발현 스킬을 적용시킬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게이지를 충전해서 얻는 Malice Stone 한 개를 사용해 스킬을 강화하는데, 자, 이때 강화된 스킬이 발현 스킬 종류입니다. 자, 이 발현 스킬을 몬스터에게 중첩시키면 스택형으로 죽음의 축복이 발동되며, 자, 이때 util들을 챙길 수 있어요. 또 처형 스킬들이 있는데 이 스킬들은 발현 스킬 이후 사용해주게 되면 축복이 적용되어 최종 데미지가 증가하고 다크 사이트 판정에 util 스킬인 섀도우 스텝이 초기화됩니다. 즉 카인은 발현과 처형의 연계를 지향하며 데미지와 util을 챙기는 게이지 직업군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또 이뿐만 아니라 와이어를 통한 기동성까지 갖추고 있는데 이는 흡사 카데나와 유사한 모습을 보여요. 종합적으로 보면 스킬 이펙트는 아크와 유사하지만 카데나 모습이 얼핏 보이는 궁수의 모습입니다. 신규 직업 카인은 1월 7일부터 생성하실 수 있으며 테라버닝 캐릭터로 지정할 수 없다는 점 유의하세요. 자, 다음 세 번째, 각종 오류 개선 및 시스템 개편. 이 중에서 굵직한 것들만 같이 짚어보겠습니다. 자, 먼저 지닐라 연습 모드에서 해골 인터페이스가 시간 뒤로 이동되는 현상이 수정되었어요. 저번 패치 이후에 데스 카운트가 보이지 않아 연습에 어려움이 있었는데, 자, 이제는 해결이 되어 연습을 원만하게 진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다음 위 3페이지에서 독 패턴이 수정되었습니다. 기존의 독 패턴에서 최종 데미지 100%가 증가되었다면 수정 후 최종 데미지 60%가 줄어든 40%만 증가되어 기존에 비해 독 패턴을 받았을 시 증가하는 데미지량이 크게 줄어들었어요. 자, 이로써 소규모 인원으로 진행되는 윌 파티나 해방 퀘스트를 준비하고 있는 유저들에게는 역체감이 크게 들 것 같습니다. 다음 레어 실용팩, 유니크 실용팩에 포함되어 있던 호신부적이 현재 캐시 샵에서 판매되고 있는 호신부적과 마찬가지로 기간제가 아닌 영구 적용으로 변경됩니다. 다음 BGM 파괴 의자로 불리던 몇몇 의자들이 수정되어서 더 이상 BGM이 등장하지 않도록 변경되어, 다음 경험치가 소수점 두 자리가 아닌 소수점 세 자리까지 표시되게 변경되어 좀 더 정확한 경험치 수치를 확인할 수 있게 되었어요. 자, 이렇게 오늘 테스트 서버 소식에 대해 한번 알아봤는데요. 자, 이번 업데이트는 신규 직업 카인에 초점이 맞춰져 있고 이미 많은 정보들이 공개된 상태이기 때문에 테스트 서버 소식이 기존에 비해 조금 빈약하게 느껴집니다. 자, 하지만 지난 대규모 업데이트가 진행되고 아직 신규 보스 및 새로운 지역 추가가 남아있어 여전히 설레는 마음으로 다음 업데이트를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신규 직업 카인을 즐기면서 기다리고 있으면 다음 업데이트 때 더 알찬 소식들이 들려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많은 변화가 있었던 만큼 직업 간 밸런스 패치도 나오지 않을까 살짝 기대를 해보네요. 자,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바이바이.